피부 탄력 저하, 수분 손실, 잡티, 주근깨 원인 자외선 이제 싹 막으세요. 붉게 달아오르는 얼굴을 착용하면 약 5도가 떨어지는 쿨링 효과. 차게차게 시원해지는 마법. 기미 주름의 원인 자외선 차단 99% UPF 50 플러스. 이마, 눈 밑, 볼, 귀 뒤까지 360도 all 커버. 얼굴 맞춤 핏. 자외선 차단 쿨 마스크 시원해유.
얼마나 차가워지는지 보세요. 착용하기 전과 후 쿨링 효과. 우와, 대단하죠? 힘들게 바르고 끈적거리는 불편 대신 착 입는 자외선 차단제 시원해유. 지금 주문하시면 한 장이 아닌 세 장을 다 드립니다. 빨리 전화주세요.
끈적끈적 선크림 백탁 착용만 하세요. 뜨거운 땡볕에서도 얼굴을 차게 차게 열기를 날려주는 냉감 효과. 자외선 차단 99% UPF 50 플러스. 실제 접촉 냉감 테스트 완료. 펄럭거려 불편한 마스크 NO! 얼굴 맞춤 핏으로 스포츠 활동, 야외 일할 때 걸림없어 good! 운동하실 때도 자외선 차단 99%. 낚시할 때도 시원하게, 등산할 때도 너무 좋고, 자전거 탈 때도 자외선 차단, 출퇴근할 때도 시원해요. 기미 주름의 원인 자외선 차단 99% UPF 50 플러스.
피부가 시커매져서 선크림 바르는 거 너무 귀찮은데 착 쓰면 되니까 정말 편해요.
하늘하늘 얇은 초경량 구의 라운드 특수 지지대 설계, 새부리형으로 흘러내림 NO! 18개의 홀로 숨쉬기 편하고 쾌적.
나풀거림 없이 얼굴에 완전 밀착! 이마까지 얼굴을 완전히 다 가리는 자외선 차단 99% 기능성 페이스 쿨마스크가 왔습니다. 이젠 야외 활동 어디서나 차고 시원한 냉감과 자외선 차단을 한 번에 기능성 페이스 쿨마스크 지금 빨리 주문하세요.
쓰고 벗느라 머리 망가질 일 NO! 얼굴이 작아도 커도 조절해서 맞춤 핏! 뜨거운 땡볕에서도 얼굴을 차게 차게 열기를 날려주는 냉감 효과. 자외선 차단 99% UPF 50 플러스. 실제 접촉 냉감 테스트 완료. 자전거 탈 때 시원해요. 밭일할 때 시원해요.
등산 갈 때 시원해요. 낚시 갈 때 시원해요. 골프 칠 때도 땡볕에 나갈 땐 언제나 올여름은 쿨 마스크로 시원해요.
밭일을 하루 하면 얼굴 타서 힘들었는데 이젠 햇볕을 싹 막아주니까 너무 시원해요.
기미 주름의 원인 자외선 차단 99% UPF 50 플러스 실제 접촉 냉감 테스트 완료. 자외선 차단 쿨 마스크 시원해요. 화이트, 그레이, 베이지 여기 각각 5관 지퍼백 3개를 더. 이 모두가 50% 특별 할인가 29,800원. 착용해보고 시원하지 않다면, 자외선 차단 효과가 없다면 100% 전액 환불 보장. 빨리 부담없이 써보세요.